안녕, 콜로세오. 로마에서의 셋째 날. 오늘 로마 구경 마지막으로 하고 내일은 시칠리아 새벽에 넘어갑니다. 지금 나가면서 체크아웃하고 짐을 테르미니역에 짐 보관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맡기고 바티칸 시국 보고, 그리고 판테온 시간 되면 보고, 그치? 시간 되면 보고, 아, 예약했구나. 판테온도 예약해가지고 보고, 예약이 필요 없다고 했었는데 가지고 예약을 7월 3일부터 바뀌었다고 합니다.
7월 3일부터 바뀌었대.
<laughs> 그래가지고 예약을 미리 해놨습니다. 오늘 그렇게 또 일정이 됐습니다. 오늘 또 열심히 놀아보자. Buongiorno. 캡션 아무도 없네? 그냥 여기다 두고 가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 쟤 거 왜 이렇게 무겁냐? 내가 잘 걸 넣을게. 이제 열심히 테르미니역으로 가가지고 테르미니역에서 짐을 맡기고, 오늘은 투어 일정이 있어가지고 바티칸 시국을 투어로 가기로 했습니다. 로마 패스로 들어갈 수 있겠지? 안 찍히는데? 인식이 잘 안 되나? 됐다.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엘리베이터 없었다.
우와.
안 무겁진 않아.
<laughs> 수고했어. 고마워. 자.
우와, 사람 엄청 많다.
에어컨 있다. 살짝
에어컨 있네. 살짝이라도 있다. 여기서 두 정거장. 아, 생각보다 되게 머네. 아, 여기다. Two carrier suitcase.
Two big carrier.
Until what time?
언제 갈까?
12시간?
12 hour, okay?
7 p.m.?
Yeah.
아, yes.
Okay, €12 each bag.
12 euro, 24. Okay.
Exactly.
To pick up your bag directly there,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시간이 지금 빠듯해가지고 지하철 기다리는 것보다 이거 라임 타고 가는 게 빠를 것 같아. 와, 이 신호가 없어. 예, 이 동네는 신호가 없어. 로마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전통책법이요.
<laughs> 와우, 여기 아니야, 더 가야 돼. 도착. 그래도 무사하게 도착했습니다.
어. 네, 전통책보다 짱.
이제 지금 맞아. <laughs> 이게 출구. 옛날에 출입구로 썼는데 지금은 이제 출구로 쓴다는. 오.
안쪽으로 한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안쪽으로.
와.
우와.
우와.
뭐지? 뭐 이렇게 최첨단처럼 보이지?
아니, 다른 나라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공항 들어가는 것 같은데.
공항 같은데? 짐 검사를 하면은 이제 바로 이렇게 짐 검사 이거 진짜 뭐 보는지도 모르겠어.
그 교황도 인간이니까 애장품 같은 게 있구나.
그러니까 교황이 아르헨티나 사람이어가지고 아르헨티나 축구 유니폼을 이렇게 해놨다는 거 이거 재밌다. 이거 웃긴다.
교황이 아르헨티나 사람이라 그런 게 아니고 교황의 애장품이라 그랬어.
아, 애장품.
그러니까 자기가 축구를 좋아해서 모은 거 같아.
그러니까 자기 나라.
어. 와. 와.
우와. 천둥 손방울 보인다.
천둥 솔방울이다.
천둥 손방울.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공기정화의 식물 맞죠?
아, 분수 물이 노래서 뭔가 정화 안 되는 것 같아. 토하고 있잖아, 토하고 있잖아.
헤헤이.
우측 보시면은
아, 너무 아파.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아, 저 뒤에 솔방울 찍다가 저 벤치 못 봤어.
아파.
아, 너무 아파.
어.
아, 진짜 너무.
와.
조각상에서 콧날이 날카로우면은 신이고 뭉툭하면 인간을 형상한 거라고 하네. 되게 신기하다. 역시 설명 들어야 돼.
와, 디테일. 2000년 전에 저런 조각상을 만들었다는 것도 존나 대단한데 저걸 보고서도 또 복원을 할 때 해부학적으로 능통해가지고 그 올바른 모습을 찾아내서 복원을 했다는 것도 그것도 너무 대단하다. 와. 이 팔각 전시장 이후로는 복도형으로 돼 있는 전시장이어가지고 조금이라도 멈추면 정체가 돼서 못 멈춘다고 하네. 지금 여기서 안 잃어버리고 잘 다녀야 되겠다. 미켈란젤로가 이거 복원하지 말라고 이걸로 완벽하다고 했던 그 조각상. 와. 오. 이 판테온의 4분의 1 크기로 만들었다고? 저렇게 빨간 대리석은 귀해가지고 이집트에서밖에 안 나는 거여가지고 저걸로 만들면은 엄청 황족들만 저걸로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바닥 모자이크.
요거도 그렇다는구나.
오, 충격. 양탄자가 바닥에 까는 게 아니라 벽에 거는 거였대. 냉난방 시스템으로. 신기하다. 오, 여기는 플래시 터트리면 안 된대. 와, 와, 이게 양탄자라고? 이거 한 땀 한 땀 딴 거야? 그러면? 옛날에 남자아이를 다 죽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왜 죽이라 그런 거야?
몰라, 설명 못 들었어. 아, 태어났다고 해서 아, 그때 그거구나. 성경에 나오는 그 얘기구나.
그래서 다 애기들 저러고 있구나.
감사합니다. <laughs> 이 다음 방은 이제 금으로 된 가장 화려한 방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천장이 그래서 여기서는 멈추면 안 된대요.
천장이 금으로 된.
멈추면 제재 들어와가지고 계속 여기선 동영상 찍는 게 추천한대요. 와, 이게 금이라고? 와, 지금 카메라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조각상의, 사람 조각상의 머리들이 다 금이야. 와, 지금 여기 그려져 있는 지도들이 최근에 위성으로 찍은 지도랑 80% 근접하대요. 와, 말도 안 돼. 바티칸 세워지고 나서 불 한 번도 안 났대요. 그래서 소방관들이 가장 꿀보직이라고 하네, <laughs> 설명이. 와, 이 사람 피타고라스, 저 사람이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와.
와, 너무 멋있다 이거.
우리 손 찍어도 되나?
와우.
우와.
뜨거워. <laughs>
아, 근데 이게 뭐야?
미쳐버린 거 아니야? 아니, 이 닌겐이 만들었다고? 와,
와. 이거 다 이게 역대 교황님들인가?
그러게. 닌겐 너 손가락과 탄탄데스네.
근데 엄청 많아, 이렇게.
어떻게 이런 거 만들었지?
<laughs> 갑자기.
와, 이게 실제로 보니까, 야, 이게, 야, 이 큰데 멀리 있는데 높이 있는데 디테일한 게 보여.
어.
야, 진짜.
아, 진짜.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날씨가 장난이 아니야. <laughs> 여러모로 장난이 아니야. 이게 성당이야? 피에타. 어이가 없네. 이 성당에 있는 모든 그림들이 돌로 만들어졌대요. 야, 말도 안 돼. 코로나 이전에는 저기를 만지면은 잘 병이 낫는다 믿어가지고 한또 많이 만졌다고 하더라고요. 코로나 이후로는 이제 그 방역 때문에 못 만지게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성지. 이 원들은 성서를 하나씩 표현한 거라고 합니다.
복음서.
복음서. 여기 지하에는
교황들의 역대 교황들의 시체들.
아, 맞아. 역대 교황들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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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위에는 어떻게 깎은 거야 도대체?
그니까.
와. 과거에는 100년에 한 번에 열렸다고 했던 문인데 지금은 25년 주기로 열린다고 해요. 이 문을 통과를 하면은 지금 지은 죄를 모두 사함을 받는다고 합니다. 인생 리셋이야 뭐야? <laughs> 인간이 참 대단한 것 같아 진짜.
나는 참 인간한테 종교란 뭘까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 바티칸을 보면. 바티칸을 보니까.
종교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대단한 거를 고생해서 지었나 뭐 이런 느낌이야?
어. 그들에게 종교의 의미가 어떤 것이었길래 저렇게까지. 코폴라 요거잖아. 티켓 데스크니까 티켓을 따로 사야 되나 본데?
아, 쿠폴라 여기 전망대를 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왕복하면은 대기 시간 포함해가지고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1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지금 1시 15분인데 그 판테온 예약을 3시에 해놔가지고 밥을 먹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생각하면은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그 여기 위에서 이 view를 위해서 못 보는 게 너무 아쉽기는 한데 다음 일정 때문에 못 볼 것 같아요.
좀 보고 싶었는데, 어.
너무 아쉽다 이거는.
괜찮아, 근데. 나 오늘 근데 투어 만족해.
와. 와우. <laughs> 진짜 크다.
이렇게 오랜만.
이게 너무 마음 아프다 이게. 판테온 갔다 갑니다. 이탈리아 좋다.